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이연우 사목간사입니다. 좋은 아침에 사랑 많은 예수님의 이야기로 따뜻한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생존의 갈림길에서 믿음으로 치유받은 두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회당장 야이로의 열두 살 된 병든 딸입니다. 당시 회당장은 회당의 대표로 존경받는 인물이었고 대부분 예수님에 대해 적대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딸의 위급한 상황에 신분과 주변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은 채 예수님께 엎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 그의 집으로 함께 동행하십니다. 야이로의 집으로 가던 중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고통받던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며 병이 낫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당시 문화에서는 혈루병을 앓던 여인은 부정한 자로 성전의 제사에 참여하는 것도 사람들과 접촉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밀려드는 무리 틈에서 그녀의 마지막 희망인 예수님께 나아갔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야이로의 딸의 생명이 시간을 다투는 상황에 그냥 지나칠 수 있었을 텐데 구태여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여인을 그 상황 앞으로 불러내십니다. 수치심으로 평생을 차별받아온 그녀의 믿음을 사람들에게 공개하시고 이 여인에게 구원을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그녀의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부정한 여인이라는 수치심으로 살아왔던 정신적인 고통을 치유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딸이라 칭하시며 그녀의 마음, 영적인 부분까지도 완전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야이로는 두려워하며 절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며 딸의 죽음 앞에 선 야이로에게 위로가 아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십이 년 혈루증을 앓는 여인과 열두 살 된 야이로의 딸, 두 여인의 모습이 묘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야이로에게는 혈루증을 앓던 여자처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이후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딸이 잔다고 선포하셨지만 무리들은 비웃었습니다. 혈루증을 고친 사건을 보고도 믿지 않는 무리들. 그러나 믿음을 들인 야이로는 딸의 생명을 얻게 됩니다. 저는 얼마 전 코로나 양성 확진을 받고 기저질환이 있어 급하게 병원으로 가는 짐을 싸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져온 물건은 모두 소각 대상이니 꼭 필요한 것만 챙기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넣었던 짐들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며 두려움이 잠시 몰려왔습니다. 앰뷸런스 안에서 주님 조금만 더 살게 해주세요 라는 간절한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천국 가는 연습을 하자며 짐을 싸고 병원으로 향했지만 생명에 대한 갈망은 참으로 컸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겠습니다. 혹이라도 주변의 시선으로 자신의 문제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지 못하지는 않는지요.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것만은 안 들어주실 거야 하고 감추어 놓은 문제는 있지 않으신지요. 이것은 내가 해결해야 돼 라고 뒤로 빼놓은 문제는 없는지요. 오늘은 사소한 것까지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가지고 나와 보십시오. 반드시 전능하신 그분이 믿음으로 가져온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과 영혼이 생명으로 자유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샬롬.